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것 좀 한번 보실래요? 우리 집에 올 때는 꽃이 하나, 두 개, 세 개만 펴 있었던 거 샀거든요. 3,000냥 주고 카랑코에를 샀어요. 저기 시장 보러 갔더니 안에 보니까 이게 있어서 너무 예뻐가지고 안 사올 수가 없었어요. 정말 예쁘죠? 그래서 이거를 저번에 찾아온 제가 만든 화분에 심어주려고 합니다. 이 겨울에 꽃을 보니까 너무 좋아서요. 그냥 올 수가 없었어요. 나를 사가주세요 그러는 <laughs> 느낌, 그러는 느낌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꽃을 좋아하니까 사왔습니다. 얘는 지금 그냥 요대로 심어주려고요. 뿌리가 그렇게 심각하게 나 있는 것도 아니고 에리에리해서 여기 미리 제가 여기 중간 마사토하고 배양토하고 5대5 정도로 섞어서 이렇게 해놨거든요. 담아놨거든요. 제일 밑에는 굵은 마사토로 깔았고요. 그래서 제가 미리 여기가 딱 맞죠? 대충 내가 이렇게 해서 딱 넣어보니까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서 이제 분갈이를 하도 하다 보니까 나름 요령이 생겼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딱 맞죠. 제가 고를 때 왜 푸짐하게 다 꽃 핀 거를 주로 그전에는 샀었거든요. 그래야 좋은 줄 알고 당장은 이쁘니까. 근데 조금 지나면은 금방 꽃이 지니까 또 필 동안은 기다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령이 생겨서 조금 덜 핀 거, 한두 개 피고 이런 거는 이제 막 필 거니까 계속 볼 수가 있잖아요. 이거는 피기 시작하면 피고 지고 피고 지고를 몇 개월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집에 있는 카랑코에는 조금 더 있어야 돼가지고 조금 봄 돼주면은 펴줄 것 같아요, 그거는. 그래서 꽃을 빨리 보고 싶어서 미리 샀습니다, 얘를. 그러니까 꽃이 폈을 때는, 피고 질 때는 그냥 마냥 놔두면 안 되고요. 피고 지면은 바로 꽃을 따줘야만이 거기에서 또 꽃을 나니까, 꽃을 피니까 얼른 꽃이 시들면 바로 따줘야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좀 좁아가지고 포트에 있는 거는 좁아서 이렇게 좀 넉넉한 곳에 해놔야, 심어놔야 이렇게 좀 잘 번지고 클 것 같아서요. 이거는 카랑코에는 분갈이를 1년에 한 번은 꼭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기본적으로 있던 포트보다 한 단계 큰 걸로 이렇게 자리를 잡게 해주면은 잘 커준대요. 저 같은 경우도 한 포트 갖다가 지금 두 포트를 늘린 거거든요. 이건 정말 삽목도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다육이과고, 그래서 공기정화도 좋고 물을 대신 여기 흙이 바짝 말랐을 때 듬뿍 저면관수로 줘야만이 정말 잘 크더라고요. 이거는 이 과습이면은 절대로 다육이과라 모르고 오래 못 키워요. 저 같은 경우도 그래서 요령이 생겨가지고 이제 이렇게 딱 화분을 들어봤을 때 가벼워지면은 그때 듬뿍 주니까 아주 잘 커주더라고요. 처음에는 저도 이거 정말 몇 년 전에 이런 거 샀었는데 하도 오래되니까는 잎이 변형이 되더라고요. 진짜 카랑코인지 뭔지 잘 몰랐거든요. 제가 집에서 기르는 거는 이 꽃은, 이 꽃망울이 크잖아요. 근데 우리 거는 먼저 살 때는 노란색 잘 자라갖고 이렇게 많이 피는 이거보다 송이가 좀 작은 거예요. 근데 얘는 조금 큰 거라서 또 한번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얘도 잘 키워서 삽목해서 번식을 시켜서 식구수를 늘려보고 싶어가지고 또 그냥 올 수가 없더라고요. 정말 키워보고 싶었거든요. 이거를 그래서 온도는 한 15에도 20도 현상 유지를 해줘야 잘 크고요. 저거 햇빛도 잘 받아야 되고 통풍도 잘 돼야 되고 해서 그거만 조건만 잘 맞으면 정말 잘 커주는 카랑코에입니다. 그래서 저는 꽃을 다 핀 거로 안 사고 딱 3개 핀 거만, 금방 핀 거는 또 지니까 또 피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막 피어오르는 거가 더 싱싱하고 좋아 보여가지고요. 저는 천천히 오래 꽃을 보고 싶어서 딱 3개 핀 거만 샀습니다. 아이고. 햇빛에 비친 이 카랑코에 꽃 정말 이쁘지 않나요? 이거 보세요. 아, 정말 3,000원의 행복이네요. 3,000원이 30,000원이 뭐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그러한 행복을 주는 카랑코에. 여러분들도 이 겨울에 한번 길러보세요. 너무 좋아요. 가격도 저렴하고 색깔별로 쭉 사서 모아놔도 이쁘겠더라고요. 근데 저는 하나만, 욕심 안 내고 하나만 샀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핑크핑크. 정말 예쁘죠? 예뻐. 핑크. 그리고 또 제가 만든 이것도 특별하게 또 모양 낸다고 하면서 이게 만들었던 거 너무 오래 작업을 했던 거라서 더 애착이 가는 화분이에요.
아무튼 여기 새로 나오는 꽃도 다 잘 펴줘서 다음에 또 이제 삽목하고 그럴 수 있을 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원래는 1년에 한 번씩 꽃이 다 지면 이제 더 안 필 때 봄에 분갈이 하는 게 좋다고 했는데 저는 이게 너무 좁고 그래서 지금 해도 상관없으니까 저는 그냥 과감하게 예쁜 화분에 심어줬습니다. 여러분들 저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오늘도 남은 시간 정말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